자, 예제 일 번. 자, 평면 알파가 이렇게 또 똑같이 있습니다. 알파가. 평면 알파가 있을 때요. 그 위에 있지 않은 점이 이렇게 P라는 게 있는데 P에서 지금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대요. 그 수선의 발을 O라고 하고 그 수선의 발의 위치까지의 길이를 이라고 두잡니다. 그리고 지금 문제에서 에이비의 길이가 에이비가 이렇게 직선이 임의로 있는데 여기에서 임의로 또 이렇게 수선의 발 H를 내렸대요. 그리고 A점부터 P점까지 이렇게 요 거리가 오가 된답니다. 그럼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냐면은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이거 물어보는 거거든. 에이에이치? 그럼 상식적으로 뭐라고 싶어?
피에이치.
어, 당연히 이렇게 내리고 싶지. 이렇게. 근데 이렇게 내리게 되면은 문제 조건에서 여기가 지금 수직이라고 나와 있지. 그럼 수직 나와 있고 여기 수직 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연장을 하게 되면은 여기가 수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삼수선의 정리에 의해서. 아까 얘기했잖아. 세 점을 둘러싼 한 평면을 보라고 이렇게. 수능에서 되게 많이 다뤘던 주제 중에 하나야. 우리 때는. 선생님 때는 이게 되게 많이 나왔던 주제였거든 항상. 왜냐면 우리 때는 선택 과목의 선택 여지가 아예 없었기 때문에. 기하가 무조건 수능 시험범위였었어. 이게. 되게 많이 나온 주제였는데 요즘 잘 모르겠네요. 요즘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요즘 잘 안 나와. 이거 내용 자체가. 그럼 이렇게 딱 그리게 되면은 이게 지금 나머지 길이가 또 나와 있는 게 뭐 있을 텐데, 어, 여기 이 루트 삼이라고 나와 있네요. 이 루트 삼. 이게 딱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되는 거니까 여기가 딱 사가 나오지? 얼마 나와요? 삼 나옵니다. 바로. 삼수선의 정리를 이렇게 갖다가 쓰라는 거야. 이거 이해되세요? 느낌 뭔지 알겠어? 이런 느낌이야. 이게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몇 개 필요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혹시 다섯 개나 필요하네? 아, 이게 영상이 안 담겨서 어차피 이건 찍을 필요 없겠구나.